대한민국은 한국전 당시 미 육군 제팔 군 사령관 월튼 워커 장군을 기리기 위해 워커 장군의 이름을 딴 워커힐 호텔을 짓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런데 한국의 호텔 건설에 미국 뉴욕타임스는 이를 비판하는 기사를 내보냈습니다. 월튼 워커 장군은 일 차 대전 때 두 개의 무공훈장을 수훈하고 이 차 대전에도 은성무공훈장과 수훈십자장을 수훈했을 정도로 미군에서도 뛰어난 장군으로 널리 알려진 장군입니다. 그런 장군이 한국전에 참전해서 낙동강 방어선을 끝까지 지켜내어 인천 상륙작전이 실행될 수 있었는데요. 월튼 워커 장군의 아들인 샘 워커 역시 아버지를 따라 한국전에 참전해서 한국전 초기 인민군 지연전과 낙동강 방어전투, 삼팔선 돌파, 중공 개입으로 인한 후퇴까지 아버지와 함께 샘 워커 역시 한국에서 많은 전투와 작전을 치렀습니다. 천구백육십일 년 한국은 호텔을 지으면서 월튼 워커 장군과 샘 워커 대위를 기리기 위해 호텔 이름을 워커힐로 정하게 되는데요. 그런데 이 워커힐 호텔 건설 목적에는 단순히 워커 장군과 워커 대위를 기린다는 의도와는 다른 목적도 있었다고 합니다. 천구백육십일 년 당시 중앙정보부 김종필 부장은 유엔군 멜로이 사령관과의 대화에서
한국에는 미군들이 이용할 만한 적당한 위락시설이 없습니다. 그래서 연간 삼만 명의 미군이 일본으로 휴가를 갑니다.
김종필은 일본으로 휴가 가는 미군들이 휴가 기간 동안 한국에 머물며 달러를 쓰면 외화를 벌어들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중앙정보부가 당시 국가재건 최고회의 박정희 의장의 재가를 받아 동양의 라스베가스를 만든다는 계획으로 워커힐 호텔 건설을 추진하게 됩니다. 미군들의 휴식과 워커 장군이 기린다는 명분을 앞세워서 말이죠. 그래서 한국의 호텔 건설 소식에 미국 타임지와 뉴욕타임스는 악평을 남깁니다. 그리고 미국의 여론 역시 부정적인 여론이 컸습니다. 호텔은 기본적으로 숙박을 바탕으로 즐길거리 역시 갖추고 있는데요. 당시 한국은 마땅한 외화벌이 수단이 없었기 때문에 한국 정부에서 워커힐을 통해 미군을 상대로 외화벌이를 하려는 게 아니냐는 것이었습니다. 단순한 양지 문화 공간이 아닌 음지 문화가 자리 잡을 것을 경계한 것이죠.
천구백육십팔 년 카지노가 허용되자 한국 언론 역시
우리가 세계에서 첫째가는 후진국이라 해도 위정자가 첫째로 해야 할 일은 국민의 도덕의식을 수호하는 것이다.
라고 논평하기까지 했습니다. 미국과 국내의 비판 속에 워커힐 호텔은 꼭 필요한 시설이었다고 합니다.
내 휘하 병력들이 일본으로 휴가를 갑니다. 만약 북한이 쳐들어오면 이들이 복귀하는데 한 달 이상의 시간이 낭비됩니다. 전체 미군 오만 육천 명 중 절반이 넘는 병력이 유사시 전력화가 안 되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한국에서 휴가 인원을 수용할 수 있는 리조트가 필요합니다.
워커힐 호텔 건설의 진짜 목적은 우려와 달리 국가 안보 공백을 메우기 위한 수단이었던 것이죠. 외화벌이는 부수적으로 따라오는 혜택이라 볼 수 있는데요. 천구백육십삼 년 국내 관광 외화 수입이 오백이십일만 달러였는데 그중 유엔군이 소비한 액수가 사십삼 퍼센트에 달하는 이백이십일만 달러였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나이트클럽이 개설되고 패션쇼가 자주 열리는 등 문화가 발전할 수 있는 공간으로 이용되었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워커 장군을 기리는 공간과 한국전 당시 활약한 미 장성들의 공간이 마련되자 제임스 장군은 자신의 이름을 딴 공사에 관심있게 봤다고 합니다. 그리고 워커힐 호텔을 방문한 워커 장군의 손자와 증손자는 호텔 측의 환영과 한국이 오랫동안 잊지 않고 있다는 것에 오히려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고 합니다.